그대들 들어라. 지난 열흘간 그대들은 폭풍처럼 달렸다. 그대들의 뇌라는 그릇에 수많은 고통과 인내와 새로운 정보들을 쉴 새 없이 쏟아부었다. 지금 그대들의 머릿속은 꽉 차있다. 터질 듯한 데이터, 아직 정제되지 않은 감정의 찌꺼기들, 열기와 소음으로 가득하다. 이제 십일 일째 되는 오늘, 우리는 채우기를 멈춘다. 오늘은 그 무거운 그릇을 비우는 날이다. 이것은 휴식이 아니다. 이것은 배출이다. 가장 깊은 곳에 가라앉은 독소를 씻어내는 성스러운 의식이다. 눈을 감아라. 그리고 상상해라. 그대들의 두개골을 열고 그 안에 있는 뇌를 꺼내어 저 드넓은 대지 위에 서 있는 깃대 위에 매달았다고 상상해라. 보이는가? 그대들의 뇌는 딱딱한 기계가 아니다. 그것은 바람에 얇게 나부끼는 거대한 하얀 천이다. 바람이 분다. 지난 열흘간의 열기가 바람이 되어 불어온다. 그 천이 바람에 격렬하게 펄럭인다. 파르르 떨리기도 하고 크게 굽이치기도 한다. 지금 그대들이 느끼는 그 피로감, 불안함, 강박, 그것은 그저 천이 바람에 부딪혀내는 소리일 뿐이다. 멈춰라. 여기서 가장 중요한 메타인지의 핵심이 있다. 그대들은 지금 저 펄럭이는 천이 아니다. 그대들은 저 천이 흔들릴 때마다 같이 흔들리는 존재가 아니다. 한 걸음 뒤로 물러나라. 그리고 바라보라. 저기 펄럭이는 하얀 천을 무심하게 바라보는 또 다른 나를 인식해라. 아, 나의 뇌가 지금 흔들리고 있구나. 내 뇌가 지금 지난주의 기억을 털어내고 있구나. 그저 현상으로 바라봐라. 내가 느끼는 것이 아니다. 나는 그저 보는 자다. 이 거리를 확보하는 순간 그대들을 옥죄던 코르티솔과 강박은 더 이상 그대들의 것이 아니다. 그것은 그저 바람에 날려갈 먼지일 뿐이다.
이 펄럭임의 과정, 이것이 바로 뇌과학에서 말하는 청소다. 우리가 멍하니 바라보고 비워내고 응시할 때 뇌는 비로소 세포 사이에 껴있던 베타 아밀로이드 같은 독성 물질과 찌꺼기들을 털어낸다. 바람에 세게 펄럭일수록 천에 붙어있던 먼지는 떨어져 나간다. 지금 그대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멍하니 저 하얀 천을 바라볼 때 그대들의 뇌는 가장 깨끗하게 세탁되고 있다. 복잡한 생각, 해야겠다는 의무감, 비교하는 마음, 그 모든 쓰레기들이 저 바람결에 실려 허공으로 흩어진다. 비워야만 채울 수 있다. 오늘 우리가 하는 이 비움은 내일 더 거대한 에너지를 담기 위한 그릇을 닦는 행위다. 자, 이제 눈을 뜬 채로 이 의식을 행하라. 비움의 의식, 호흡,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어라. 그대들의 호흡이 곧 바람이다. 그 숨결이 뇌라는 천을 통과하여 찌꺼기를 날려보낸다고 상상해라. 음식. 오늘 먹는 음식은 허기를 채우는 게 아니다. 나를 정화하는 제물이다. 가장 깨끗한 자연의 식재료를 천천히 씹으며 그것이 내 몸속에 탁한 기운을 밀어내는 것을 느껴라. 응시. 창밖의 나무나 하늘을 멍하니 봐라. 판단하지 마라. 해석하지 마라. 그저 펄럭이는 풍경을 뇌에 투영해라. 자, 바람이 멈춘 자리에 남는 그 하얀 천을 바라보라. 눈이 부시도록 하얗고 투명하고 고요하다. 그것이 바로 본질의 나다. 욕망도 두려움도 피로도 없는 가장 순수한 상태의 각성. 그 텅 빈 충만함 속에서 그대들은 진정한 주인을 만난다. 이것이 바로 메타인지가 주는 최고의 선물, 해방이다.
이제 고요 속에서 선언해라. 나는 감정이 아니다. 나는 감정을 바라보는 자다. 나는 뇌의 소음이 아니다. 나는 뇌의 주인이다. 이 깊은 비움의 시간을 통해 그대들은 다시 태어났다. 지난 열흘의 데이터는 이제 지혜가 되어 그대들의 뼈에 새겨졌고 불필요한 감정의 찌꺼기는 모두 사라졌다. 자, 이제 의식을 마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하지만 문을 열고 나가기 전 나는 그대들에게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싶다. 그리고 가장 어려운 당부를 하려 한다. 오늘 하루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 지금까지처럼 내 기분에, 내 감정에, 내 욕망에 푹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몰입의 상태로만 살 것인가? 아니면 방금 우리가 연습한 것처럼 나를 한 발자국 뒤에서 지켜보는 바라보기의 상태로 살 것인가? 이 차이는 엄청나다. 아니, 이것이 전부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한다. 내가 먹고 싶은 걸 먹고, 내가 자고 싶을 때 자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그것이 자유고, 그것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그것은 사랑이 아니다. 그것은 방임이다. 그것은 내 안에 있는 가장 어린아이와 같은 본능, 즉 에고와 도파민이 날뛰도록 내버려두는 학대다. 오늘은 그대들이 바라보기의 눈으로 일상을 산다는 건 이런 것이다. 첫 번째, 식탁 앞에서의 바라보기. 사육하지 말고 양육해라. 조금 뒤 배가 고파질 것이다. 냉장고 문을 열거나 배달앱을 켤 것이다. 그때 그대들의 뇌는 소리칠 것이다. 매운 떡볶이가 먹고 싶어. 달콤한 케이크가 땡겨. 시원한 맥주 한 잔이 필요해. 그건 그대들의 몸이 하는 소리가 아니다.
지난 열흘간의 긴장감 속에 대한 보상을 내놓으라는 뇌 속의 도파민 회로가 지르는 비명이다. 그때 몰입해서 사는 사람은 이렇게 말한다. 그래, 나 고생했으니까 먹어도 돼. 내가 먹고 싶다는데 뭐. 그리고 그 자극적인 음식물을 위장에 쏟아붓는다. 그 순간은 짜릿하겠지. 하지만 식사가 끝나면 남는 건 무엇인가? 더부룩한 속, 치솟는 혈당, 밀려오는 무기력감, 그리고 후회다. 그것은 나를 사랑해서 먹인 게 아니다. 나의 욕망을 해소하기 위해 내 몸을 쓰레기통으로 쓴 것이다. 하지만 바라보는 자는 다르다. 냉장고 앞에서 멈춰선다. 그리고 욕망에 휩싸인 나를 제삼자의 눈으로 바라본다. 아, 내 뇌가 지금 자극을 원하고 있구나. 하지만 내 위장과 간, 나의 세포들은 무엇을 원하고 있지? 그들은 비명을 지르고 있다. 제발 살려달라고. 제발 깨끗한 걸 넣어달라고. 나를 치료해달라고. 그제야 그들은 선택할 수 있다. 내가 먹고 싶은 것이 아니라 지금 내 몸에 먹여야 할 것을. 마치 사랑하는 내 아이에게 불량식품 대신 정성스러운 밥상을 차려주듯이 나 자신을 타인처럼 대하며 가장 귀한 영양분을 공급하는 것. 신선한 야채를 씻고 좋은 단백질을 굽고 꼭꼭 씹어 그렇게 삼키며 내 몸이 기뻐하는 것을 느끼는 것. 이것은 식사가 아니라 양육이다. 이것이 진짜 나를 사랑하는 방식이다. 두 번째, 침대 위에서의 바라보기. 도피하지 말고 치유해라. 쉬는 것도 마찬가지다. 소파에 누워 유튜브 쇼츠를 세 시간째 보고 있다. 몸은 늘어지고 눈은 뻑뻑하다. 이때 몰입한 자는 생각한다. 아, 아무것도 하기 싫다. 귀찮아. 그냥 더 쉴래. 이건 휴식이 아니다.
현실로부터의 도피이고 나태라는 늪에 빠져 죽어가는 것이다. 하지만 바라보는 자는 그 순간의 나를 위에서 내려다본다. 저기 누워있는 조이, 지금 쉬고 있는 게 아니구나. 뇌는 도파민에 절여져 있고 허리는 굳어가고 있구나. 지금 저 사람에게 진짜 필요한 휴식은 뭐지? 그 관찰자의 눈으로 보면 답이 나온다. 스마트폰을 끄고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키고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거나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 아, 귀찮아 라는 감정은 무시하고 이게 필요해 라는 판단을 따르는 것. 내가 쉬고 싶어 라는 욕망을 들어주는 게 아니라 너는 쉬어야 해 라고 처방을 내려주는 것. 그것이 진짜 휴식이다. 세 번째, 진정한 자아사랑. 나를 객관화하는 힘이다. 그대들 명심해라. 자신을 사랑한다는 건, 진정으로 사랑하게 대한다는 건 자신의 욕망대로 사는 게 아니다. 자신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을 제공해 주는 것이다. 때로는 그것이 내 기분을 거스르는 일일지라도, 때로는 그것이 당장 귀찮고 힘든 일일지라도, 관찰자의 눈으로 봤을 때 그것이 나를 살리는 길이라면 기꺼이 해주는 것. 그 냉철한 자비심이 바로 자기사랑, self-love다. 우리가 지난 열흘간 왜 그토록 치열하게 운동했는지 알고 있는가? 단지 살을 빼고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다. 숨이 턱끝까지 차오르는 그 고통의 순간마다 멈추고 싶다는 그 본능을, 아니 더 가야 해! 라는 이성으로 누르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였다. 내 안에 날뛰는 동물적 자아를 길들이고 그 위에 군림하는 고차원적 자아를 깨우기 위해서였다. 운동의 진짜 힘은 여기에 있다.
데드리프트의 무게가 늘어나는 게 힘이 아니다. 식탁 앞에서, 침대 위에서, 삶의 모든 선택의 순간에서 욕망에 휘둘리지 않고 나를 바라볼 수 있는 힘, 그리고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힘, 그 메타인지의 근육이 단단해지는 것, 그것이 우리가 땀 흘리는 진짜 이유다. 오늘 하루 이 바라봄의 끈을 절대 놓지 마라. 욕망이 올라올 때마다 멈춰서라. 그리고 물어라. 이것은 내가 원하는 것인가? 내 몸이 필요로 하는 것인가? 이것은 사랑인가? 아니면 방임인가? 그대들은 이제 어린아이처럼 징징거리는 욕망의 노예가 아니다. 그대들은 자신의 몸과 마음을 책임지는 위대한 주인이다. 오늘 가장 냉철하게 나를 바라보고 가장 뜨겁게 나를 돌봐줘라. 그것이 십일 일 차를 맞이한 그대들이 누려야 할 진정한 자유다. Love yourself truly. Don't think. Just move now.